나 창문 딱 열고.
아, 그러면 아, 원래 그렇게 쟁취하는 스타일이에요?
멈춰주세요.
아니요, 그 이상형이 없다고 하더라도 버릴 수 있습니다. 그런 이제
아,
쟁취하러 가는 거죠.
아니요, 예?
좋아하는 여자.
제가 좋아하는 여자를요?
아니에요?
커플이 안 와. 시간이 됐는데도. 근데 버스가 이제 출발하려 그래. 그때 어떡할 것인가?
버스 세운다.
응, 버스 세운다?
네.
세운다.
세운다?
모른 척해요.
아, 그냥 간다.
<laughs>
<laughs> 근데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
저 세운다를 택했지만 이해할 수 있어요.
응.
뭐 그냥 가는 사람들.
음,
아, 저 고민 많이 했어요.
아, 이거는 저는 오히려 좋아.
음, 진짜.
<laughs> 아, 진짜. 야, 씨. 이럴 거야, 진짜. 막 친구랑, 내가 만약에 내 여자친구랑 간다.
와.
친구랑 가면, 야, 야, 씨.
꿀잠 잘 수 있겠다.
이럴 거야, 진짜. 야, 진짜 개잘 됐다. 막 이러고
와.
아,
욕하고 막 이러고 있을 것 같아.
꼴 좋다. 와.
왜냐면은 이 가는 동안 얼마나 시끄러웠으면 내가 그런 거를 그러겠어. 어떤 관점에서.
저는 고속도로에 이렇게 남겨진 게 너무 잔인한 거 아닌가 해서 이 사람들이 싫지만 그래도 그 정도
아,
음.
벌은 좀 너무한 거 아닌가 <laughs> 약간
아.
이 사람들 어떻게 집에 갈 것이며,
예, 약간 그 생각을 했어요.
음.
그런 이제, 그럴 수 있죠. 물론 이렇게, 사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는 졸라 나쁜 놈이긴 한데,
<laughs> 저 나쁜 놈 할래요.
근데
나쁜
졸라 나쁜 놈이긴 한데,
이해할 수 있어요.
놈으로 편하게 할래요.
이해할 수 있어요. 근데
졸라 나쁜 놈이긴 해. 근데, 졸라 좋아.
<laughs> 솔직히 좋아.
<laughs> 졸라 나쁜 놈인데 졸라 좋아, 일단.
게이드?
진짜
<laughs>
게이득.
이 상황 봤으면, 이거 진짜.
핵이득.
<laughs>
아니 근데 지금 얘기 듣고 조금 이게 생각해보니까 실제로 일어나면 저도 모른 척 할 것 같기도 해요.
응,
음.
네, 그게.
그냥, 만약에 이 사람들 우리 앞자리야. 앞자리인데 안 오는 거야.
아, 맞아.
아,
그냥 조용히 있겠어.
아니 저는 약간
<laughs> 출발할 때까지.
와.
일부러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. 아, 이 사람들 싸우다 어디 갔나? 이렇게.
아.
오히려 그냥 딴 생각으로 나는
아.
<laughs> 이 사람들 자의적으로
모른 척 하는 게 아니다. <laughs>
아.
<laughs> 떠났다.
아니, 사람이 진짜 마냥 그렇게 착할 수는 없어.
그니까요.
그쵸.
이런 상황이면은 진짜 약간 그럴 수 있다고.
맞아, 맞아.
기사도 모른 척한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
<laughs>
<laughs> 기사도 가자.
와,
빨리 이제, 빨리 이제.
시간 때 되자마자 문 닫고 그냥. <laughs>
<laughs> 이렇게 고차원적으로 갈 질문인지 모르겠는데.
사실 이러고 갔다가 이렇게 얘기해서 야, 너 진짜 나쁜 새끼구나 이렇게 얘기 못해요.
그쵸.
그건 그렇죠. 맞아요.
아, 진짜? 이러면서 막 야, 좀 너무했다 이 정도지.
그렇죠.
아니, 저는 사실 이거 생각하면서 그 두 사람이 이렇게 버스를 잡으러 뛰어오면서 버스가 그냥 간 상황을 생각을 했거든요.
그렇죠. 아, 한
오.
그러면, 네, 그러면
멈춰주세요 하면서.
아, 그럼 잡을 거예요?
어떻게 해요?
저요? 아, 그러면.
아, 그럼 다 이거지.
<laughs> 아, 개꽃이네.
<laughs> 손가락 욕하고 창문 열고 <laughs>
아, 진짜 이 정도야?
나 이거 창문 딱 열고.
<laughs> 아, 미치겠다.
잘 가. 즐거운 여행 되세요.
와.
그래, 안녕.
너무 좋고.
<laughs>
저는 그거는 못할 것 같아요.
아, 차마 그렇게까지는.
네, 그거는 조금.
창문 닫고는 할 수 있나요? 커튼 치고.
모르는 척?
아니, 이게
약간.
네.
뛰어오는 거를 창문은 이게 커튼 칠 수 있어요? 뭐 안 본 척 하려고?
아니, 이렇게.
그냥 흘겨보고 말기?
<laughs>
흘겨보고 말기 정도?
약간 갑자기 폰 보면서.
<laughs> 못 들은 척 이어폰 끼고 막.
<laughs>
이제 속에서는 좋아하는 건가요?
<laughs>
솔직히? 솔직히.
아싸.
아, 난 솔직히 아까 아니 이거까지
<laughs>
좋다.
아니고 이거까지 솔직히 할 수 있어.
아, 진짜요?
<laughs> 바이.
바이. <laughs> 그럼 걔 얼마나 서 이렇게 할 거 아니야. 진짜 부들부들 할 거 아니야. 나 그 모습을 내가 통쾌하고 싶어.
부들부들 진짜 극대노 하면서.
<laughs> 너 내가 복수했다 이렇게.
평생, 평생 남을 추억이긴 하겠네요.
<laughs>
진짜.
와, 진짜 진짜. 와, 먹은 거 점심 치킨 10마리 먹어도 소화 다 시킬 수 있대. 그러면 진짜.
진짜 푸근하겠네요.
아니 그거 하나로 이미 여행 재미 다 봤어. <laughs> 이거 추억 하나로 이 시작이 여행의 시작이 이제 진짜
와.
와, 진짜.
역대급이 되는 거야.
와.
이번 여행의 POTG다.
그래.
파티다.
거의 하이라이트.
<laughs> 진짜 하이라이트다.
그리고 만약에 이 사람 붙잡아 주잖아? 시작부터 여행 망친 여행이잖아.
아, 맞아.
아.
찝찝할 것 같아요.
가는 동안 버스 내릴 때까지 야 버스 내리고 야 그 새끼들 진짜.
근데 평소에 욕하던 사람을 애인으로 데리고 왔을 때 그러면은 다들 얘기하실 건가요?
네.
아, 예.
그거는 좀 무조건 얘기하죠.
이 사람 나랑 안 좋은 일 있었다.
그러니까 왜냐면은 일단 그걸 얘기함으로써 이 사람이 친구가 나에 대해서 그 욕할 만한 거리는 아니잖아요. 왜냐면은 나랑 이런 일이 있었던 사람이 내가 사귀었던 사람이는 아니잖아. 내가 사귀었던 사람이면은 얘기할 거가 얘가 친구가 고민이 많아지겠지만 아 너랑 그런 일이 있었어라는 정도라고는 얘기하는 거는 저는 뭐 충분히
네. 그쵸.
오.
그렇죠.
왜냐면 오히려 제 마음은 친구한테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에 얘기하는 거잖아요.
네.
얘 이런 사람이다라는 정도는 정보를 주고 싶은 거지 약간 고민거리를 던져주는 건 아니라 생각해.
그쵸, 그쵸. 네.
오.
왜 안 한다?
저는 오히려 말 안 한다.
왜 이건 왜?
이게 제가 둘을 조금 멀리하면 되는 문제인 것 같아가지고.
아 그냥 피하면 된다.
<gasps>
네.
친구를 잃게 된다고 하더라도.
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되는 게 어차피 친구 잠깐 안 본다고 친구가 아닌 게 아니니까 친구가 정말 이 사람이 좋다라고 하면은
와, 확고한 믿음.
뭘 집안에 온 사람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이제 이건 너무 극단적인 예고, 예를 들어서 정말 뭐 안 좋은 일이 있었던 사람이다 하면은 차라리 여기를 조금 그냥 당분간 멀리하면서 지낼 것 같아요.
<laughs>
만약에 그 사람이 개차반이면요?
그래도 얘기 안 해요?
그러니까 이제 이성관계에서 개차반이면은 이제 근데 그래도 사실 잘 모를 것 같아요. 뭔가 친구가 정말 좋다고 하는데 막 사실 쟤 되게 막 뭐 진짜 막 기가 막혀 막 뭐 진짜 뭐 이렇게 뭐 그쵸 뭐 문란하다거나 아니면 뭐
문란한 애야.
어장 막 맨날 어장이고 뭐.
아,
바람녀야. 문어발이야 뭐 이런 거.
그 정도까지?
사실 남편이 있어.
<laughs>
아 근데 저럴 수 있죠 충분히.
홀리 몰리.
그냥 어차피 친구 관계가 그렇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니까 그냥 어차피 그동안은 얘 만나는 동안은 그냥 연락만 하고 지내도 되는 거고
그럴 수 있죠.
네.
잘 만나고 있냐 그냥 이렇게 소식만 주고받는 정도로.
네.
근데 만약에 같이 보자는 게 있으면 안 나가고 그냥 그런 정도로 피하고.
네, 그쵸. 절대 안 나가죠. 네.
오, 그럴 수도 있. 나는 안 그러겠다 근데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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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.
네. 사나 씨는?
저는 얘기할 것 같아요. 친구가 일단 애인이 생겼으면 뭐 알게 모르게 저한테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. 그것 때문에 계속 기분이 나빠질 수 있을 것 같아서. 제가 만약에 진짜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데 야, 여친 너무 이쁘지 않아 하면서 사진 보여주면, 근데 나중에 친구가 그거 알게 되면 얼마나 친구가 미안해하겠어요.
그래서 또 생각이 조금 다른 이유.
네.
너 좀 이해를 못해서 좀.
아,
본인 기분이 나빠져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, 제 기분뿐만 아니라 친구가 이렇게 자기 여자친구 자랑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둘이 사이가 안 좋은 사람인데 자기는 그거도 모르고 막 엄청 자랑했다 이렇게 되면 조금 그렇잖아요.
아, 속이는 게.
아, 좀 이해가 안 되시구나.
아니 나 지금도 이해를 못했어.
<laughs>
<laughs> 사나 씨가 기분이 안 좋아서.
애인도 기분이 안 좋아질 거다.
아니, 친구, 네.
나중에 아니 친구도.
아, 그 애인도 서로 기분이 계속, 계속 안 좋아질 거다. 둘이.
친구.
친구, 예를 들어서 팀장님이 저랑 사이가 만약에 엄청 나쁘다고 해봐요.
응.
잠깐만요.
응.
아, 그러면은 진짜 친한 여사친이 있는데 그 두 분이 사이가 안 좋으신데 둘이 사귄다고 했을 때 이제 그 여사친한테 약간 아 근데 그 뭐 되게 안 좋다 뭐 얘기를 할 건지 안 이런 상황 아닌가요? 그러면은?
응, 응.
아,
응? <laughs> 응?
아, 갑자기 지금 뭔가 붕괴가 왔어 머릿속에서.
진짜, 진짜 붕괴됐어.
그러니까 우리 둘이 사귄다고 했는데 사이가 안 좋아.
네, 팀장님이랑 저랑 사이가 원수예요. 집안 원수예요, 예를 들어서.
예.
그런데
그럼 내가
팀장님이랑 아티초크 씨는 완전 짱친이에요.
찐친. 응.
근데 아티초크 씨가 갑자기 이제 내 애인이 하면서 저를 보여줘요.
완전 저희
예.
이거를 계속 얘기를 안 하니까 계속 자랑해요.
응.
제가 진짜 막 진짜 뚝배기 깨고 싶을 정도로 미운데 막 와 잘생기지 않았어 하면서 계속 보여줘.
아, 그러면 그걸 내가 견딜 수 없다.
근데 견딜 수도 없거니와 근데 나중에 아티초크 씨가 그걸 알게 돼요.
그 상황을.
둘이 사이가 사실 안 좋았었구나. 그러면 그거를 네, 왜
그걸 왜 얘기 안 했냐?
그러니까 저를 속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.
얘기를 안 했어? 속은 거, 네.
왜 얘기도 안 하고 나는
뭐야?
왜 나는 그것도 모르고 계속 자랑했는데 왜 얘기를 안 했어?
바보같이 그냥
이런 느낌이 되잖아요.
속으로 얼마나 욕했을까 뭐 이런 거.
설명에 5분이나 들어갔습니다.
심지어 세 분 같은 의견이신데 지금.
<laughs> 그러니까 4분 일어났어 지금.
아, 그래, 나.
사실 저는 그 사람이랑 어떻게 나쁜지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긴 해요.
그것도 맞아요. 네. 어떻게 나쁜지가 예를 들어서 뭐 좀 인성이 좀 진짜 안 좋은 애야. 뭐 인성이라는 게 뭐 이성적인 문제 말고 그냥 진짜 성격이 좀 진짜 막 이상한 애야. 그냥 좀 또라이고 이런 거면 얘기해요.
아나 무인이고 막 진짜 다른 사람들을 해코지하는 거를 진심으로 즐겨하는 사람이에요.
적응자라든지.
아, 해코지하는 거야?
뭐 그런 스타일.
<laughs> 조커같이 자, 나는 이 사람이 고통받는 걸 보면 너무 즐겁다.
아, 그럼 얘기하죠.
내가 이 사람을 화나게 만들었다.
아, 저는 이런 거면 오히려 얘기 안 할 수 있어요.
저는 성격 더러운 건 얘기 안 할 것 같은데 만약에 진짜 폭력적이, 해코지 한다는 게 저는 폭력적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꼭 물리적인 해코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막 사회적으로 해코지를 한다거나 그런 얘기였는데,
사회적인 해코지. 약간 노상방뇨 같은 건가요?
예를 들면 막 <laughs>
아!
뭐지?
갑자기 나타난 그 애인 때문에 내 친구를 피하게 되는 것도 뭔가 기분이 나쁠 것 같긴 하다. 내가 스스로. 내가 왜 얘 때문에 얘를 안 만나야 되고 이런 게 좀 싫을 것 같긴 해.
그렇죠. 심지어 셋이 만약에 이렇게 됐는데 그 자기 친구가 가면 둘만 남았을 때 또 너는 뭔 난짝으로 여기까지 와 있냐 이럴 정도로 악역이에요.
막장이다, 막장. 갑자기. <laughs>
아, 친구 화장실 갔다 왔는데 둘이 이렇게 싸우고 있고 막.
<laughs> 그리고 주먹 다짐하고 있고 막.
막.
아니, 화장실 가는 동안 속으로 욕하고 오면 왔어? 이러고 있고
왔어?
속으로 여기서 이러면서 욕하고.
가는 동안 막 욕하고 또 욕하고.
<laughs>
진짜 잘도 나온다 이 자리에.
너 존나 뻔뻔하다 진짜.
완전, 진짜.
언제까지 나올 거야? 막 이러면서. <laughs>
<laughs> 와.
와.
그래서 둘이 사실 땐 또 잘 놀고.
맞아. 그러면 그게 진짜 최악인 것 같아요.
와. 와, 그러면 진짜 얘기해야 되는 인성 파탄 아니에요?
막.
<laughs> 그 정도면은? 내 친구도 이렇게 잘 속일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러면.
와. 아, 자기 친구를.
예.
그렇죠.
어디서나 잘 속일 수 있는 인성 파탄이면은.
그러면 그 정도면 저 얘기하죠.
예.
얘기한다 스탠스였지만 그러면 더더욱 얘기할 것 같아요.
네, 저도.
뭐 오늘 처음으로 뭐 이런 거 해보셨는데 어떠세요?
네? 아,
나는 궁금한 게 지금 우리를 낯을 가려서 그러신 건지 진짜 지금 성격이 보통 이 정도이신 건지 모르겠어서.
제가 술 안 먹으면은 말을 보통 이렇게
아, 잘 못하시는 스타일.
네.
찐친들하고 얘기할 때는 이런 스타일 아니시죠?
욕부터 나가죠.
그죠? 아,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조금 낯을 가리신 거야 오늘은.
아. 네.
술 아까 그 이상형에 전화 오면은 버리고 간다 했는데 전화 안 와도 버리고 갈 수 있습니다.
<laughs>
오.
아, 뭐 찾아다닐 거예요 그러면?
열.
아,
<laughs>
얘가 어딘가?
전화 안 하는데 야 이상형한테 전화 왔다 전화 왔다 하면서 막 야 갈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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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그리고 저 집
야. 와. 그냥
아니 얘가 예를 들면
가고 이제.
와.
얘가 인스타 스토리 올렸어. 얘 지금 강서구청에서 올렸는데 오! 강서구청!
바로 뛰어간다.
<laughs> 가는 거야. 강서구청 어디? 술집 찾아다니고 <laughs> 이런 느낌.
아, 원래 그렇게 쟁취하는 스타일이에요?
아니요, 그 이상형이 없다고 하더라도 버릴 수 있습니다. 그런 이제
아.
쟁취하러 가는 거죠.
아니요, 에?
좋아하는 여자.
제가 좋아하는 여자를요?
아니에요?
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부디 컨텐츠가.
<laughs>
<laughs>
저희
화이팅입니다.
주변에 종합방송대 좀 뿌려주세요.
콘텐츠 흥하게 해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종합방송대 하고 여러분
여기 좋네요.
관심 좀 부탁드립니다.
흥하게 해주세요.
<laughs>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, 바이.
바이.